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영산면에 있는 신고된 농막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백팔십삼 평입니다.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차가 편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도로가 되어 있고 주변에 전원주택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텃밭에 주차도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각종 주말에 오셔가지고 작물을 잘 심어 놨습니다. 마늘도 참 잘 심어 놨고, 이렇게 고추나 땅콩을 갖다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쫓겨나게 앉아서 할 수 있도록 생활용품을 갖다가 이렇게 하우스에, 예쁜 하우스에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하, 요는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로 해가지고 물을 다 줍니다. 집 뒤에는 이렇게 자재를 넣을 수 있는 각종 생활 공구를 넣을 수 있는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컨테이너 가기 전에 지주분들이 주말에 오셔가지고 텃밭을 갖다 너무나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전구지도 해놨고 양파도 해놨고 쪽파도 해놨고 지금 각종 채소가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감자도 심어놨고 고추도 심어놨고 각종 자, 매수자 취향에 맞게끔 작물을 심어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지 아이씨 삼 분 되는 거리, 영산 아이씨 한 칠 분 되는 거리에 교통도 좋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을하고 약간 떨어지가 있어 가지고 생활하기 좋고 적적하지도 않고 사, 생활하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텃밭도 누르고 여기는 지금 현재 텃밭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요 공간을 놔놨는데 얼마든지 여기다가 차 한 대 대고 텃밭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러면 농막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농막 안에 들어가면은 원룸에 주방, 싱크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싱크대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순간 온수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룸입니다. 원룸에 해가지고 벽걸이 에어컨도 되어 있고 주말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주무시다가 다음날 가곤 합니다. 지주분이 개인적으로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건을 사게 내놨습니다. 이거 컨테이너가 깨끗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지저분, 지저분이 성격이 깔, 성격이 깔끔해서 안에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마을도 보이고 전원주택 형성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주말에 오셔가지고 여가 활동하기에는 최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물, 전기가 완벽하게 다 되어 있는 그런 전원주택지 주말농장 재료의 심사입니다. 이상 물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